안녕하세요. 게임 애니메이터 이무송입니다. 저는 지난 2007년부터 시드게임스쿨 대표 원장을 맡고 있으며 N사, K사, P사 등 내노라 하는 국내외 주요 게임 회사에 약 300명의 입문자분들을 애니메이터로 취업시킨 바 있습니다. 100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애니메이션 기본기. 하지만 많은 분들이 자주 놓치는 부분입니다. 다양한 움직임과 속도감을 표현하는 기초 애니메이션 실습을 통해 3D Max 및 바이패드 사용법, 애니메이션 기본 원칙 등을 완전히 체화하며 디테일하고 역동적인 모션을 위한 기본기를 정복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동안 파편적인 강의들에 의존하며 캐릭터별, 모션별 animating을 따로따로 배우고 계셨나요? 남캐, 여캐, 몬스터, 4족 보행 동물, 총 24가지 이상의 필수 모션을 하나의 강의에서 모두 실습해보면서 캐릭터 애니메이션에 대한 이해도와 함께 포트폴리오 퀄리티도 높여보세요. 마지막으로 포트폴리오 기획법, 레퍼런스 분석과 활용, 언리얼 엔진을 활용한 취업용 데모릴 제작까지 면접관의 마음을 사로잡는 포트폴리오 제작 노하우와 게임 애니메이션 취업 전략까지 모두 챙겨가세요. 저는 게임 애니메이터 이무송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